여러분, 만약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디자인, 최신 기술, 뛰어난 연비, 그리고 놀라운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해치백이 이천이십육 년에 등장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전세계 자동차 시장을 뒤흔들 준비가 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다치아 산데로를 최초 공개합니다. 이전 세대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진화된 외관, 스마트한 실내, 향상된 주행 성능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Auto Speed Vibes, 여러분이 가장 빠르게 최신 자동차 트렌드를 만나는 채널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다치아 산데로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전한 세대교체 모델입니다. 전면 디자인부터 이전 모델과 완전히 다른 인상을 주며 더욱 날렵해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간주행 등은 최신 시그니처 라이트 패턴을 적용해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으며 범퍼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차체 비율 역시 더 넓고 낮아 보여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측면 디자인에서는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강화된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띕니다. 휠 사이즈는 트림에 따라 최대 십칠 인치까지 제공되며 블랙 포인트와 크롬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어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full 엘이디 tail lamp와 입체적인 리어 범퍼 디자인으로 한층 미래적인 느낌을 주며 야간 시인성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산데로는 가격 대비 상상하기 어려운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공간 활용성과 디지털화된 인터페이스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며 반응 속도와 화면 해상도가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운전자 맞춤 설정이 가능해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연비 데이터 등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디자인은 수납 공간을 극대화하여 일상주행에서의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했습니다. 뒷좌석 legroom과 헤드룸도 이전 세대 대비 확장되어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여행이나 쇼핑, 레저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다치아 산데로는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최신 터보 가솔린 엔진은 연비를 개선하면서도 경쾌한 가속 성능을 제공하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되어 도심 주행 시 연료 소비를 더욱 줄여줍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엘피지 및 풀 하이브리드 버전도 출시될 예정으로 다양한 소비자 니즈를 충족시킬 계획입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과 최신 씨브이티 자동 변속기가 제공되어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실현합니다. 주행 성능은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민첩한 핸들링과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이 특징입니다. 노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방음 설계로 정숙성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차체 거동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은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묵직한 조향감을 제공해 운전의 재미와 안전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안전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고강도 차체 구조와 다중 에어백 시스템은 충돌 시 탑승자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도심 운전이 많은 사용자에게는 보행자 감지 시스템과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상위급 차량 못지않습니다. 스마트 키와 원격 시동 기능, 무선 충전 패드, 다중 유에스비 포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자동 공조 시스템 등 일상주행에서 체감할 수 있는 편의 기능이 대폭 추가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원격 제어가 가능한 connected 기능도 제공되어 젊은 소비자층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육 다치아 산데로의 가장 큰 강점은 여전히 뛰어난 가격 경쟁력입니다. 동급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유지하면서도 디자인과 기술, 안전 사양에서는 한 단계 위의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유지비 또한 낮아 첫차 구매자, 사회초년생, 가족용 세컨드카를 찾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환경 규제 강화에 대응하기 위해 배출가스 저감 기술과 재활용 소재 사용 비율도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이 저렴한 차량이 아닌 지속 가능한 미래를 고려한 스마트한 선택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브랜드 신뢰도 역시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 중고차 가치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 주행 환경을 고려한 다양한 주행 모드 설정 기능도 추가되어 에코 모드에서는 연비를 극대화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보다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세밀한 세팅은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맞춤형 주행 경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 가격 경쟁력까지 모든 요소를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다치아 산데로는 단순한 엔트리 해치백이 아닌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전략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 소형차 수요가 다시 증가하는 흐름 속에서 산데로는 매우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Auto Speed Vibes와 함께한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신차 정보, 트렌드 분석, 실사용자 관점 리뷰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dream car를 찾는 여정, Auto Speed Vibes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